아, 제가
시작했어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쭈들민.
둘, 셋. 안녕하십니까, 박성민. A 박성민.
강철 B.
이지용 씨 무게 인정하겠습니다.
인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부터 이렇게 갈까요?
아니, 그림자, 그림자.
뭐야, 안 보여. 잠깐만, 잠깐만. 15, 20. 어씨, 다리 막 부러진. 오! 꺾였다. 15. 아, 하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20. 오케이. 어, 그러네. 이거 잘 안 보이더라. 이거 잘 안 찍히냐. 20. 15.
그림자
15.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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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20, 오케이. 20. 20. 20kg고 방금은 25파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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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예, 20kg. 줄자.
철봉에서
절봉에서
스테이지까지
72. 2 이상.
170, 22, 3, 150 이상 그리고
100, 오케이. 172 이상. 월버카. 잠깐만, 잠깐만. 이거부터 할게요. 일단 맞춰서. 25.
150, 152 이상.
152 이상. 오케이. 152 이상이고. 여기 옆 76. 76. 거기가 76. 76.
76.
오케이. 이게 다리가 하나씩 빠지는 게 있거든요. 하나 빠지는 거 빠지는 거. 좀 커가지고 뛰면 안 돼. 수에 넣어.
자, 거기 있습니다.
잠깐 시계 저 팀이 눌러야지. 우리가 조작해도 되는가?
바로 누르기 시작해요.
저 팀이 눌러요. 직접 누르는 게 직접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팀이 눌러야 돼요, 이거.
시작.
이거 누르면 되죠. 잠깐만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가자. 1라운드. 2라운드 체크하면 숫자 안 돼.
이거를 풀면
호흡 소리가 너무.
오케이.
오케이, 시작. 돌아서서, 돌아서서.
화이팅! 돌아서서. 4, 2, 1, 고!
3, 1, 고!
30 스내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5, 4, 3, 2, 1, 고!
일곱, 여덟,
5, 4, 2, 1, 고!
11, 12, 13, 14, 15,
5, 4, 3, 2, 1, 고!
16, 17, 18, 19, 20,
5, 4, 3, 2, 1, 고!
21, 22, 23, 24, 25,
5, 4, 3, 2, 1, 고!
5개만 더. 26, 27, 28, 29,
마지막!
30.
네.
토투마 45개.
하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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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그냥 세면 돼. 그냥 세면 돼. 그냥 세면 돼. 한 번 여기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바로 잡아준다. 바로 잡아준다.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오케이, 20개 남았어. 바로 잡아야 돼. 바로 잡아야 돼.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잡자, 잡자. 5개잖아.
3분 30초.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오케이. 뒤로 가야 돼. 뒤로 5개. 마지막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10개만 하면 된다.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다섯 개, 다섯 개,
4분 경과. 4분, 4분.
오케이, 좋아, 좋아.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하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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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셋, 넷, 다섯, 오버헤드 스쿼트.
오케이. 30개. 5, 4, 3, 2, 1, 4, 5개. 오케이, 10초. 10, 9, 8, 7, 6, 5, 4, 3, 2, 1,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5, 4, 3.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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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5초만 10초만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10, 9, 8, 7, 6, 5, 4, 3, 2, 1, 5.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가야 돼. 안 되면 5개 세개요. 다 밀어도 돼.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오케이, 6분. 6분 경과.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촌 안 세게 제가 시간마다 알려드릴게요.
10개만 더 하면 돼. 10개만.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내가 볼때 한 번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포지션 스쿼트.
오케이.
8, 7, 5, 4,
7, 9, 6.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3, 2, 1, 9.
21, 22, 23, 24, 25, 26, 27, 28, 29.
26, 7. 7번 바로 갈게.
바로. 괜찮은 사람 바로 5개씩 바로. 5개. 한 명씩 5개.
7번, 7번.
Go go go. 바로 잡아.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예. 5. 7분 25초.
가야 돼, 가야 돼. 5개.
7분 30초.
5개씩. 6, 7, 8, 9, 10,
오케이.
11, 12, 13, 14, 15,
15. 308분, 8분.
16, 17, 18, 19,
3분 50초, 3분 50초.
21, 22, 23, 24, 25,
안 서둘러도 돼. 어차피 신경 쓰면 그대로 거야.
가자.
오케이.
26, 27, 28, 29, 30,
빨리. 동민씨 물 좀 마셔.
8분 40초.
둘, 준비 빨리 마시고 빨리 준비해.
31, 32, 33, 34,
우리 바로
킵핑으로 오케이.
35.
오케이. 8분 50초.
다섯 개, 다섯 개.
5개 하면 된다.
가야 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36, 37, 38, 39, 40.
5개, 5개, 마지막 5개. 9분 5초.
41, 42, 43, 44, 45.
오케이.
둘,
1락도 1락도.
9분 20초.
첫 투방 다 끝내보자. 끝낼 수 있다.
한 개씩, 한 개씩. 보자. 다섯 개씩.
화이팅!
한 개씩.
9분 30초 경과.
내려와, 내려와, 바로 내려와, 바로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5개.
예.
일곱, 바로 잡고. 한 개 하고 바로 내려와. 바로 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5, 4, 3, 2, 1.
보자.
10분 경과.
뛰어, 바로 뛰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와, 바로 뛰어야 돼.
5, 4, 3, 2, 1.
화이팅, 화이팅. 가자.
1분 30초 버텨보자. 진짜. 1분 30초 남았어요.
간다. 하나, 열둘,
좀만, 좀만, 15초만.
열셋, 열넷, 열다섯.
5, 4, 3, 2, 1.
가자. 얼마 안 남았다.
우리 저보다 많이 했지.
10분 50초 경과.
내가 찍게, 내가 찍게.
1분 5초 남았다. 1분 5초.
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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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분 남았다. 1분.
10% 뽑아야 돼, 마지막에 뽑아야 돼.
16, 17, 18, 19, 5,
4, 3, 2, 1.
10개 남았어. 아! 10개 한번 가자, 10개 한번 가자.
가자. 40초 가자.
40초, 40초.
안 되면 3개씩 둘, 셋,
이거 다 끝내야 돼, 이거.
넷, 25,
20초, 20초, 20초 남았어, 20초.
5개만 더요.
15초.
여섯,
10초, 10초.
가자.
7, 6, 5, 4, 3, 2, 1.
28개. 고생했습니다. 허리가 많이 아프다.
준비해야 돼, 빨리 지금 30초, 30초.
정씨 화이팅.
20초. 재영씨 벨트 없어요. 벨트 없어요.
10초.
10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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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4, 3, 2, 1, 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토토바, 토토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예.
나이스.
9개 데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4분. 1분 경과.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헤드 8개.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오케이. 마지막 toes to bar 8개. 15분 경과, 15분 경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 클린 7개. 가보자.
파이팅!
2분 30초 경과.
하나,
둘, 넷,
셋, 넷,
넷,
다섯,
여섯.
여섯,
마지막. 오케이. 바머 7개.
7개. 파이팅!
오케이. 9, 8, 7, 6, 5, 4, 3, 2, 1, 고!
하나,
4. 오케이. 둘. 오케이. 셋. 오케이, 셋. 오케이, 오케이. 세 개. 4분 경과. 시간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4분 경과 있으니까.
넷,
다섯.
개.
오케이, 두 개, 오케이. 10초. 10, 9, 8, 7, 6, 5, 4, 3, 2, 1, 고! 두 개만.
여섯,
마지막 하나.
오케이. Clean 6개.
6개.
5분 경과 5분.
화이팅!
맞아, 할 수 있다.
하나,
하나,
둘,
두 개씩 가자, 두 개씩. 두 개씩. 하나, 둘, 야, 더 가보자.
두 개.
셋,
넷.
두 개만 더.
두 개, 두 개. 5, 4, 3.
다섯,
마지막. 오케이. 빠마 6개.
토트바 두 개씩, 두 개씩.
빠마 6개, 빠마.
아, 토트바래. 빠마 두 개씩. 아니, 한 개씩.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9, 8, 7,
6, 5, 4, 3, 2, 1. 고 19분 경과.
엉덩이 더, 엉덩이 더. Nice.
하나,
엉덩이 더. 오케이.
둘,
두 개씩, 두 개씩.
7, 9, 8, 7, 6, 5, 4, 3, 2, 1, 고!
셋,
3,
오케이.
4, 5, 4, 3, 2, 1, 5, 4, 3, 2, 1, 5. 10초 쉬어, 10초.
3, 2, 가자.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다섯 개.
다섯 개. 페이스 대박, 페이스 개 좋다.
Clean, clean 5개. 마지막 clean.
다섯 개.
어, 예. 됐어요?
하나,
됐어요.
둘,
왜요?
한 개 더.
셋,
4, 3, 2, 1, Go!
두 개 하자.
넷,
2,
다섯. 빵 5개. 10, 9, 8, 7, 6, 5, 4, 3, 2, 1, Go!
하나, 이번에 카나다 2cm.
10, 9, 8, 7, 6, 5, 4, 3, 2, 1, 9, 5, 4, 3.
오케이. 실패 안 하게, 실패 안 하게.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시간 상관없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저거.
지금 21분 10초 경과.
어이.
둘,
엉덩이 더.
크게. 그렇지.
셋, 네.
오케이. 마지막 두 개 하면 되겠다.
할 수 있을 때 가요, 할 수 있을 때.
폼 크게 하고.
한 개 할 수 있으면 한 개 바로 들어가요. 한 개 할 수 있으면 바로 가도 돼.
21분 30초.
두 개 하려고 하지 마.
와, 좋다. 엉덩이 쳐.
그렇지.
오케이.
셋이 네 개.
스트레치 4개.
오면서 빼, 오면서, 오면서. 이거 바로 할 수 있어. 힘들어도 할 수 있어.
잘하는 거.
하나,
둘, 이.
셋,
더 한다.
넷,
월워크. 21분 경과.
오케이. 다리 다 올리고, 다리 다 올리고 손 들어가.
하나. 네, 아니.
오케이. 나이스.
둘.
할 수 있어. 참으면 되는 거죠.
셋.
한 개. 가자, 다리 올려.
한 개 더, 바로, 바로, 바로. 일어나서 쉬면 되잖아.
나이스.
오케이, 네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다 왔다. 끝이 보인다.
천천히 오면서 호흡 크게 하고.
끝이 보인다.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22분 40초, 22분 40초 경과.
시간 없어.
아, 진짜 빠르다.
하나, 둘,
셋, 셋. 세 개 wall walk.
저거 플레이트 치워줘. 앞에 2주고. 가자.
자, 2분 남았어요, 2분.
가보자.
하나,
아니야, 끝까지, 끝까지.
둘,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다리 올려.
움직여, 움직여.
나이스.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셋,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진짜 다 왔다.
이제 1분 30초, 1분 30초, 1분 30초.
두 개, 두 개만 생각해. 두 개만 생각해.
1분 30초 남았어, 1분 30초.
이거만 생각해. 뒤에만 생각하지 마.
둘,
Wall walk 두 개, wall walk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다리 올려, 다리 올려.
Wall walk 두 개, 그것만 생각해.
다리 올려.
아니야, 신경 쓰지 마, 그냥.
자, 1분 10초
계속
10초.
와, 저보다 빨리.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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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오케이. 고맙습니다. 꺼내요.
자, 정리.